올해로 70살이 된 이 남자는 일주일에 무려 4번이나 치즈버거 세트를 먹는다고 합니다. 치즈버거를 정말 좋아한다고 하는데요. 치즈버거 하나면 하루치 포화지방의 80%가 들어있고 감자튀김은 혈당을 확 올리죠. 게다가 치즈버거는 다른 햄버거에 비해 채소는 거의 없어서 식이섬유도 부족합니다. 그런데 이 남자는 여전히 건강하대요. 왜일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 남자의 정체와 비결이 공개됩니다. 이 남자의 정체는 바로 세계 최고 부자 빌 게이츠인데요. 빌 게이츠는 매일 아침 공복 상태에서 1시간 러닝머신 걷기, 그리고 그 시간에 강의 영상을 본다고 합니다. 지질학, 기상학, 미국사까지 배우면서 운동하는 거죠. 우리도 할 수 있어요. 처음엔 하루 10분 천천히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. 공원 산책도 좋고 실내에서 제자리 걷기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그 시간에 좋아하는 강의나 라디오를 들어보세요. 몸은 가벼워지고 머리는 맑아지고 효과가 아주 좋아요. 10분 걷기만 해도 건강이 달라집니다. 건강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. 빌 게이츠처럼 좋아하는 건 즐기되 조금씩 움직이고 조금씩 배워가면 분명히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. 오늘부터 같이 걸어요.